안녕하세요. 자, 오늘 형소법 문제는요, 어, 이십 년도 국가직 문제입니다. 간이공판 절차 문제입니다. 일 번에 간이공판 절차에서의 증거조사에서 증거방법을 표시하고 증거조사 내용을 증거조사함이라고 표시하는 방법으로 하였다면 법원이 인정 채택한 상당한 증거방법이라고 인정할 수 있다. 우리 간이공판은 증거조사를 간단하게 하죠. 간단하게 한다는 얘기는 정식으로 할 필요 없이 하기만 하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따라서 거기도 보면 증거조사에서 증거조사함이라고만 해서 괜찮죠. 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 번은 맞는 설문이고, 이 번 상습폭행죄로 기소된 사건에서 피고인이 폭행 사실을 인정한 경우에는 상습성을 부인하더라도 간이공판 절차에서 심판할 수 있다. 우리 간이공판에서 상습성 문제가 되었을 때 저는 상습적으로 때리는 사람이 아닙니다라고 하는 건 부인이에요. 부인. 이건 상습폭행죄를 부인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간이공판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다 그러면 X. 그다음에 이 번 피고인, 아니, 삼 번 피고인이 피의자의 신분으로 수사기관에서 공소사실에 대해서 자백했다면 법원은 간이공판 절차를 명할 수 있다. 간이공판 절차는 법정에 와서 법관 앞에서 자백했을 때만 되죠. 따라서 수사기관에서 자백한 거 가지고는 간이공판을 갈 수 없죠. 그래서 틀렸고, 사 번 간이공판 절차의 개시 요건인 자백은 공소장 기재 사실을 인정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명시적으로 유죄임을 자인하는 진술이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우리 간이공판은 다투지만 않으면 되죠. 따라서 명시적으로 유죄임을 자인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맞는 것은 일 번입니다. 네, 수고했습니다.